프리즘, 리버티, 운명의 홀 3개 중에 하나 나올 거예요. 저는 웬만하면 리버티 진짜 갖고 싶어요. 리버티 나오면 산다. 아, 제발! 오, 나왔다! 아, 15%는 좀 그런데. 다음 야시장을 기다리자.
그다음에 이것도 떴으면 좋겠어.
리버티요? 아, 아니, 뭐. 저는 이거 나오긴 했는데. 아, 근데 이거 왜 이렇게 인기가 많지?
몰락당근 모션인데 되게 이제 제노헌터 버전 느낌?
잠깐만! 몰락당근 모션이라고요? 이 계정은 일단 아섭이 아니네. 별로 큰 기대 없어요. 가볼게요. 초록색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자, 가자. 짠! 오! 아, 와, 47%. 제노헌터. 아, 정찰도 아니고 제노헌터? 짠! 과연? 아니, 도깨비 팬텀이 나왔어야지. 47%인데. 아, 이거 TV 별로 안 좋아하는데. 다음 계정으로 갑시다. 세 번째 계정이니까 가볍게 핑크색 3개. 하나, 둘, 셋, 짠! 아, 칼이 없어. 초록색 라인 치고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자, 갑니다. 핑크 색깔. 과연? 오퍼레이터가 또 나와? 마지막 핑크 색깔. 짠! 아, <laughs> 애매해, 애매해. 일단 RS인 걸로 탈락이야. 밴달 팬텀 아무것도 없는 것도 탈락이고. 세 번째 계정까지 망했다고 좀 적어놓을게요. 263154번 순서로 까보는 거 추천. 오케이, 감. 자, 가자. 네 번째, 네 번째. 오, 네 번째 계정 나쁘지 않아요. 노란색에 핑크색 3개야, 상점이. 뭔가 왠지 핑크피커 같은 그런 느낌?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오! 진짜야! 진짜 핑크빛이야! 일단 시작이 좋아요. 뒤집었을 때 약탈자가 쭈르륵 나올 것 같은 그런 느낌? 다섯 번째 거부터 1, 그다음에 2, 3, 4, 5, 6. 마지막 초록색이라고? 초록색 어차피 의미 없어. 오케이, 갑니다. 1, 짠! 와! 진짜 약탈자야! 진짜 약탈자야! 농담이었는데? 다 약탈자일 것 같다는 말? 두 번째. 아, 뭐야. 갑자기 이거 왜 나와? 세 번째 것. 과연? 도깨비불도 오늘 두 번째 나왔는데? 아, 왜 이렇게 질척거려, 진짜. <laughs> 칼 갈게요. 하나, 둘, 셋! 하트칼 나왔어요. 짝짝꿍이래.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오! 프라임 가디언. 프라임 약탈자 도깨비가 나왔는데 밴달 팬텀이 하나도 없어.
호라이즌 보나마나고. 나쁘지 않아요. 이거 약간 쏘쏘해. 성공이라고 해야 되나? 이건 성공이죠? 오케이. 자, 다섯 번째 계정 갑니다. 이거는 진심으로 바라는 다섯 번째 계정. 내가 원하는 거 많지 않아. 칼하고 밴달. 하나, 둘, 셋, 제발! 아, 좀만 더 많이 바랄걸. 이게 근데 어떤 칼이냐가 좀 중요할 것 같아요. 초록색은 그냥 열어놓고. 벙커 밴, 와, 근데 잠깐만. 만약에 초록색에서 밴달 2개 나왔으면 여기 밴달 안 나오는 거잖아. 와, 큰일 날 뻔했네. 하나, 둘, 셋. 와, 원탭 44%가 말이 돼요, 이게? 할인율이 더 킹받는 것 같아. 칼 하나로 성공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짠! 이걸로 그냥 역전 가자. 요루발리송 누구야? 아까 요루발리송 한 사람 누구야? 마법의 소라고동님이 응 요루 카람빗이라고 하셨거든요, 아까. 잠깐만. 실수로 이 채팅 제한해버렸어. 잠시만요. 아, 이거 해제 어떻게 해요? 채팅. 아, 60초 동안 임시 제한이래요. 원탭 밴달만 쓰는데 원탭 밴달 그 정도인가요? 조금 그래요. 조금. 아, 나 여기에 진심인데 진짜. 이렇게 진심으로 지금 키우고 있는데 너무하는 거 아니냐고. 아, 이거 예언이 들어맞는 거 보니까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킨을 여기다가 얘기하면은 시청자분들 야시장도 잘 나오지 않을까요? 여섯 번째 계정 갑니다. 바로 가기 전에 상점 한번 볼게요. 팬텀이 3개예요. 이거 약간 팬텀 야시장? 가볼까? 와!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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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2개 그냥 까버려. 좋아. 팬텀 안 나왔어. 짠! 아, 할인율 진짜. <laughs> 잠깐만, 채팅에 지금 스플라인 단검 올라왔어. 나 스플라인 단검 나오면 바로 밴이야. 두들버즈 한 번 더 가자? 바로 밴이야. 하나, 둘, 셋. 할인율. 진짜. 할인율 때문에 더 짜증나. 어떻게 프리즘 칼이 뜨냐고. 와. 이거 진짜 억까다, 억까. 말이 안 돼요. 저 나올 수 있는 스킨 정말 많은데. 여기서 팬텀 2개 나오려고 빌드업을 이렇게 한 거 아닐까? 사실 정답은 이거였어. 자, 펜. 오! 아이온 밴달 47%. <laughs> 야, 이거 진짜 잘 나왔다. 배틀패스보다 저렴한 아이온 밴달입니다, 여러분. 47%. 최대 할인율에 거의 뭐 다가갔죠? 아, 너무 좋네. 팬텀인 줄 알았는데 밴달이었던 것 같아요. 달. 이렇게 빌드업이 5개였네. 결과적으로 나쁘지 않아. 할 만큼 했어. 밴달 하나에 몰빵됐네. 뭐 차라리 그게 나을 수도 있어요. 아, 뿌듯해. 여섯 번째 계정 성공. 잘 나와서 화가 난다고? <laughs> 아, 4개 망하고 2개 성공했다고요. 일곱 번째 계정. 하나, 둘, 셋, 짠! 오! 노란색 카드 2개. 최대로 나올 수 있는 노란색 카드가 다 나왔어요. 초록색이랑 파란색은 가볍게 열게요.
어차피 오, 달빛 밴달 괜찮은데. 자, 칼 어떤 거 나올 것 같아요? 칼 어떤 거, 어떤 거? 프리즘이랑 요루칼? 오케이, 밴할 준비할게요. 스마이트 프리즘 두 번째 밴. 크라이오스테이시스, 아, 그 임팩트 드릴 말씀하시는 거구나. 아, 두 개 중에 하나는 성공하자 제발. 하나, 둘, 셋. 결과는 바로 진짜 원탭 진짜. 와, 진짜 너무한다. 괜찮아, 괜찮아. 방법이 생각났어. 오케이. 채팅이 지금 올라왔는데요. 프라임 카람빗 뜰 것 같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프라임 카람빗을, 아, 그걸 예상하시는구나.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짠! 제발, 프라임 카람빗. 암시장은 좀 그래. 아, 정찰도 아니고. 이게 정찰보다 인기가 많다고요? 뭐, 그럴 수 있지. 취향이니까. 성공으로 치자고? 반응이 좋네요. 그렇구나. 솔직히 원데칼이랑 비교하면은 정말 말도 안 되게 이게 좋긴 해요. 3개 성공한 걸로 하고 마지막 계정. 암시장이 좋은데 이런 반응을 보인 거면 나 약간 기만한 거잖아, 지금. 이번에 마지막 계정 갈게요. 자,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칼 한 개에 핑크색 두 개면은 괜찮은 것 같아. 이거 지금 꽤 있거든요? 뭐 여러 개 있는데 모든 걸 엎을 수 있는 기회야, 지금. 아, 밴달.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갑니다. 하나, 둘, 셋, 짠! 맥펑 스펙터 일단 나쁘지 않아요. 하나, 둘, 셋! 아, 아니, 이거 왜 핑크색이냐고. <laughs> 네, 일단은 5개 이렇게 나왔고 바로 칼로 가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주인공 마지막 야시장의 마지막 칼 가보겠습니다. 크라이오스테이시스 임팩트 드릴 아까 말한 사람 누구야? 아, 정말 이것도 괜찮긴 한데 이거 약간 진짜 취향 많이 타는 거잖아요. 나 아까 이거 본 거 같은데. 아, 여기 있다. 제리코코님. 제리코코님이 썼었네. 크라이오스테이시스 드릴이라고. 아, 아쉽다. 이번에 야시장 뭔가 건질 만한 게 딱히 없네. 진짜 딱 성공했다고 할 만한 거는 아까 아이온 밴달 나왔던 거랑 그냥 뭐 프라임 가디언. 지난번에 너무 떡상해서 그런가 야시장이. 이번에 좀 마음 아픈데요? 거참 정말 고바.